자, 이 절대값 그래프하고 얘가 만나야 된대요. M값 범위 구하라고 하는데 이거 잘 봐. 다시 한번 설명할 테니까 이제는 좀 기억 좀 하세요. 알겠죠? 알겠니? 꼭, 꼭, 꼭. 자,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자, 봐봐. 우리가 절대값을 벗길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절대값 안에 있는 놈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중요하지, 맞지? 양수면은 그냥 벗겨지고 음수면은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잖아, 맞지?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눠야 돼, 너네가. 근데 하다 보면 이렇게 안 해? 원리만 지금 설명해 주는 거야. 무작정 외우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자, 얘가 0이 되게 하는 값을 기준으로 x가 2를 기준이야. 자, 첫 번째 x가 2보다 작을 때랑, 자, 두 번째 x가 2보다 클 때를 볼게. 자, 잘 봐. 등호는 아무데나 붙여도 돼. 알겠죠? 자, 2보다 작으면 얘는 음수잖아. 그럼 뭐가 붙어서 나오냐면 마이너스 붙어서 나온다고, 요렇게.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고요. 자, 얘는 양수니까 얘는 그냥 벗겨지네. 요렇게. 이해되니? 자, 봐. 그럼 이제 그래프를 이제 그려볼 건데, 자, 어떻게 그려지냐면, 자, 봐봐. 우리가 뭐를 기준으로 나눴지, 지금? x는 2를 기준으로 나눴잖아. 그럼 x를 2를 일단 선을 이렇게 그어놓고, 자, 봐. 얘 2 넣을 때 몇이야? 0이야. 얘 2 넣으면 몇이야? 0이야. 어찌됐건 간에 두 그래프는 이어져 있어. 2에서. 오케이? 자, 2에서 이어져 있는데, 얘 2,0 이렇게. 자, 얘는 기울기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그 오른쪽 끝이 올라가게 그려지는 거야. 근데 나는 이 그래프를 봐봐. 원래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x가 x좌표 2, y좌표의 마이너스 2라서 기울기가 양수니까 이렇게 가. 근데 애초에 내가 조건을 걸었잖아. 어떻게 걸었니? x가 2보다 뭐 할 때? 클 때만 보겠다고. 클 때만. 무슨 말 알겠니? 그러니까 나는 클 때만 필요하니까 여긴 필요가 없는 거야. 이렇게. 알겠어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쪽은 봐봐. 이쪽은 똑같이 2 넣으면 0인데 기울기가 음수잖아. 그럼 얘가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마찬가지로 2보다 작을 때니까 여기만 그린 거야. 원래 여기도 있겠지, 그래프가. 오케이? 그래서 보통 절대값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니? 라고 물어본다면 너넨 대답을 이렇게 해야 돼. 뾰족이요, 뾰족. 이 그래프가 고2 때도 또 나와. 근데 또 그때도 또 몰라. 그럼 또 설명해줘야 돼. 아, 해주려면 해줄 수는 있지. 근데 언제까지 반복할 거야? 한번 기억해. 알겠어? 자, 그럼 결과적으로 내가 절대값 그래프 그렸죠. 뾰족하게 그려진다. 알겠니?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1학기 때 배웠던 내용이야. 이 직선. 무진아, M값에 관계없이 항상 어디 지나니? 어? 좌표, 좌표. 몇 콤마 몇.
X좌표 몇일까? 0. 왜냐면 m값이 무시돼야 되니까 얘가 0 들어가야 돼. 그때 나오는 y좌표 마이너스니까 얘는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m값에 관계없이 무조건 0, 마이너스 1을 지나는 거야. 그럼 너네가 그림을 그려야 돼. 여기를 지나. 자, 보조도구 어딨니? 나와라! 오케이. 자, 봐봐. 그러면 이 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이 있는데, 아, 잘라버릴까? 아, 잘라 못 쓰겠네? <laughs> 아, 너 잠깐 들어가 있어. 자, 봐봐. <clears throat> 그럼 얘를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이 있을 텐데, 자, 이렇게 하면 안 만나죠? 만나야 돼, 맞지? 자, 얘들아, 오른쪽이 올라가면 기울기가 커지는 거야, 작아지는 거야? 어? 커져라, 여의봉! 알죠? 커져라. 자, 커져야지, 맞지? 자, 봐. 계속 가다가 이렇게 되면 만나, 안 만나? 만나요, 이렇게 되면. 맞지? 그러면 이렇게 지날 때 만나? 자, 선 그을게. 자, 그럼 나야. 그럼 이 점을 지날 때 기울기 구해보자. 2,0 넣어보자. 여기다 2,0. 아, m값은 몇이니? 암산 1 넘어가고 2 나누니까 2분의 1. 맞지? 예, 2분의 1. 자, 그러면 얘들아, 기울기가 2분의 1보다 커지면 무조건 만나네? 오케이? 좀만 힘내라. 어렵죠? 자, 그러면 이제 알겠고. 자, 얘 봐봐. 이번엔 0보다, 자, 0보다 기울기가 작아질 때 보자. 자, 간다. 나야 이렇게 하면 보이냐? 안 보여? 봐봐. 이렇게 되면 안 만나죠? 안 만나, 안 만나, 안 만나다가 어떨 때? 딱 평행할 때까지 안 만나죠? 근데 오른쪽 이번에 또 내려가면 어떻게 돼? 만나. 만난다고. 오케이? 그래서 얘가 서로 평행할 때를 기점으로 해서, 얘가 이렇게 평행할 때를 기점으로 해서 얘가 조금이라도 일로 가버리면 만나죠. 오케이? 근데 오른쪽을 봐봐. 오른쪽이 내려가는 경우잖아. 그럼 기울기가 커지는 거야, 작아지는 거야? 작아지는 거야. 맞지? 응. 그럼 얘 기울기가 몇이야, 지금 이 보라색? 구했잖아. 마이너스 1. 그럼 얘 기울기도 몇이야? 그렇지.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아, 얘보다 작아지면 되니까, 따라서 m은 마이너스 1보다 뭐 해야 돼? 작아야 돼. 기울기가 작아야 돼. 그럼 무조건 만나잖아, 이렇게. 맞지? 자, 그 다음에 아까 구한 거 2분의 1보다 뭐 해야 돼? 그렇지. m은 2분의 1보다 커야 돼. 근데 m이 2분의 1도 만나는 거야, 안 만나는 거야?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 등호를 넣으시는 거야. 얘는 빼주고 얘는 넣고. 답 쓸 때 이렇게 쓰는 거야. 따라서 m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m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알겠죠? 고생했어. 조금만 쉬었다 하자. <clears throat>